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대면하여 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경청하게 하시며 성령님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기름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대면할 때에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늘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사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 때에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약속하신 은혜의 복을 따라 살 때에 하나님 우리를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충성되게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권능과 은사를 내려 주시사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어둠의 세력들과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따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거짓을 쫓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두려워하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면 능히 모든 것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시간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생명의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시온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대면할 때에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결실 맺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찬송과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곧, 어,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과 힘이 되신다는 사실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 그것이 찬송이며 찬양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억울한 환경과 환난과 고난의 상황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의 부르짖음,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형식으로 전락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황소와 같이 비싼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제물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감사하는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깊이 상고해 보아야 하는 것은 다윗이 결코 제사를 함부로 여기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환난을 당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하나님께 드릴 것으로 흠이 없는 제물을 준비하고 서원제를 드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이 얼마나 무능하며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능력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애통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제물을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로 드리는 예배에 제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우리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어린 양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로 드리는 예배는 이제 우리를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영적 예배가 된 것입니다. 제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는 제물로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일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과연 우리는 감사로 드리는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대하여 두려워하는 마음과 염려하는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다윗은 세상에 대하여 주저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생명의 부활로 옮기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죽음과도 같은 환난과 어려움에서 건져 소생시켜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의로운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권세를 잡은 악인들에게 대항하다가 고통을 받을 수도 있고, 불의한 방법으로 돈 벌기를 거부하다가 경제적인 위기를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며 우리의 작은 신음과 부르짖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로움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우리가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가 당하게 되는 멸시와 환난은 반드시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천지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지각이 없는 자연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열에 참여하지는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지각이 없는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있어 결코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도, 지각이 없는 천지 만물도 찬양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너희들이 찬양하는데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역사적으로 큰 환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외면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항상 인도하여 주셨으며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과 노예 생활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건져 주실 것이라 약속하셨고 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역사가 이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미리 믿고 그 약속을 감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방치하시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도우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약속의 땅은 이스라엘에 의해서 영원히 소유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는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팔레스틴을 소유하였으며 신약시대에는 그 땅의 실체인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영적 이스라엘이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영적인 이스라엘은 세상 끝날에 이루어질 새 하늘과 새 땅을 영원한 자신의 기업으로 삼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영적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이 영적 이스라엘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된 자들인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며 매일 감사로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방치하지 않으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도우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성령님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스라엘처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하나님 능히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처럼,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처럼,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약속의 땅을 향해 가며 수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그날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에, 하나님의 땅이 열리는 그날에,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그날에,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날에 감사와 기쁨과 찬송으로 하나님을 공중에서 대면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약속을 믿는 자는 믿음으로 부르짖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사 새 하늘과 새 땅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어둠의 세력들을 이기며 마귀 권세를 이기며 질병과 세상 권세를 이겨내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